2022년부터 수도권 외국인의 주택거래는 연평균 약 26% 이상 증가했습니다.
거기를 외국인들이 좀 왔다. 그 좋은 거를 이렇게 골라서 중국인들 뭐 이런 사람들이 많이 샀다고.
이런 거래 중엔 주체가 미성년자이거나 현금 조달 비율이 높은 고가 주택거래, 또 기존 최고 거래액을 갱신하는 계약이 다수 포함됐습니다. 투기 목적이 의심되는 유형입니다. 특히 해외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외국인은 대출 규제를 받지 않기 때문에 역차별 논란도 커졌습니다. 이에 정부는 서울 전 지역과 경기도 23개 시군, 인천 7개 자치구를 오는 26일부터 1년 동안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기로 했습니다. 이들 지역에선 외국인 개인이나 법인, 정부가 주택을 사려면 지방자치단체의 허가를 받아야 합니다. 허가일로부터 4개월 내에 입주해야 하고 2년간 실거주 의무도 부여됩니다.